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영상으로 예배 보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이 시간 인터넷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중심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질병으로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질병의 확산을 막아주시며 병상에 있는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바이러스가 속히 퇴치되고 온 세계가 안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모두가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모두가 같은 신령한 음료를 뒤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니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할렐루야. 며칠 전에 저는 저희 아파트 입구 계단을 올라오다가 발을 헛디뎌서 앞으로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걸어다니는 계단이라서 꽤 익숙한 계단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진 것입니다. 다행히 무릎과 팔이 약간 벗겨지는 상처만 났지 크게 다치지를 않았었습니다. 넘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에 보니 바울 사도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는 서기 오십 년경 지중해 연안의 해상교통의 거점이 되는 중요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에베소 이런 지역들과 더불어서 로마 제국이 번영했던 여러 도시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당시 고린도 도시 곳곳에는 다양한 이방 종교 의식이 행해졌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한 우상숭배 행위가 성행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시에 고린도 지방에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타락하고 우상숭배로 오염된 그곳에 사랑과 순결의 복음을 전하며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당시에 고린도 사람처럼 산다는 속담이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 뜻은 돈만 알고 순간의 쾌락을 탐닉하는 퇴폐적이고 경박한 사람들의 생활상을 가리킬 때 사용했다는 말입니다. 그만큼 고린도 문화는 경박하고 퇴폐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기질을 가진 고린도인들은 기독교의 복음을 쉽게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종교 혼합주의, 성적인 문란, 무절제 등의 부정적인 요소를 완전히 청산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 문화 습성에 둘러싸여 고린도 성도들은 거룩한 삶을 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설립한 후 사도 바울은 새로운 선교 개척지를 향하여 떠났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여러 가지 오류와 문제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를 떠난 지 삼 년이 경과한 서기 오십오 년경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듣고 여러 가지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고자 합니다. 에베소에서 사역하고 있던 사역자 디모데를 그곳에 급히 파송했습니다. 교회가 잘못한 것을 바로잡고자 편지를 써서 또 보냈습니다. 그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는 현대를 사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삶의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신앙적인 문제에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세속 문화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오늘날의 교회가 어떻게 바른 위상을 정립할 수 있을지 실천적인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타락한 세속 문화는 본질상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타락하고 인간까지 타락시킨 사탄이 지배하는 문화입니다. 그 문화의 중심에는 항상 인본주의, 현세주의, 이기주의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타락한 세속 문화는 절대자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거짓 또는 무신론을 내세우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육신의 욕심을 충족하는 것을 삶의 유일한 동기로 삼습니다. 세속적인 문화는 무슨 말로 미화하고 포장을 하더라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이미 구원을 확정받은 성도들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땅 위에 살아가야 하는 성도들의 지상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세상에 있기에 어떻게든 세상과 상호관계를 맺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소극적으로는 순결을 유지하고 적극적으로는 세상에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전쟁기지 역할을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과 관계를 맺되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세상을 복음화하는 사명을 교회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 본질인 복음의 진리에 충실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교회의 힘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복음의 진리를 늘 새롭게 각성하여 그 순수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사도 바울의 편지는 시대를 뛰어넘어 세속 사회에서 살아가야 하는 현대교회와 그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자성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교회 공동체가 또 성도 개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본문을 중심으로 그 교훈을 찾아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지나간 선진들의 삶에서 우리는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전방을 잘 보고 운전해야 되지만 가끔 사이드 미러와 백미러로 뒤쪽도 잘 봐야 안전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하여 말씀의 거울을 통해 과거 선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사십 년 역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 아래에 있었고 바다를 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갈라주어 기적적으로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들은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신령한 식물을 먹고 신령한 음료를 마셨습니다. 그들이 구름 아래에 있었다는 것은 그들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의 인도를 받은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생겨 사막의 뜨거운 열기로부터 그들은 보호받았습니다. 밤에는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보내 사막의 추운 한기로부터 그들을 막아주었습니다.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그들은 진행하였고 구름 기둥이 정지하면 그 백성들은 그곳에 장막을 쳤습니다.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민족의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표시였습니다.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징으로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으로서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를 체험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의 인도를 받고 홍해 바다를 건넌 사건을 신약시대에 예수님을 믿고 죄에서 해방된 사람이 세례받는 세례 예식에 비유를 했습니다. 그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내리신 신령한 음식인 만나를 먹고 지냈습니다. 만나는 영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한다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이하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또한 광야에 있을 때 반석에서 솟아난 신령한 음료를 마셨습니다. 이는 모세가 바위를 쳤을 때 물이 나와 이스라엘 백성이 마셨던 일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은 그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결핍을 채우시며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와 광야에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과 은혜를 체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올라가 차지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했는데 정탐꾼이 전하는 보고에 미리 지레 겁을 먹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일 때문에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모두 죽고 출애굽 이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성찬을 나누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멸망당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다수의 사람들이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람의 숫자에 좌우되지 않고 당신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숫자가 적더라도 참되고 충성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 두려움과 겸손함으로 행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악을 행하여 당한 일을 거울 삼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바울은 본문 칠 절 이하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지은 죄목들을 열거하며 그 죄들의 심각성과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열거한 이스라엘 백성의 첫 번째 죄목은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라고 말하면서 그들 앞에서 경배를 했습니다. 그 금송아지 우상 앞에서 많은 이가 먹고 마시고 춤추다가 죽음을 당했습니다. 유사하게도 고린도 성도들 중에도 이방 신전에 발을 들여놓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신전에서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우상 예배에 참여하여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귀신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것은 그 제사에 동참하는 것이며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를 찬성하는 사람들은 구원은 오직 예수님에게 있다라는 말을 아주 싫어하며 기독교가 배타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구원에 이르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오직 한 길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양상은 좀 다를지 몰라도 보이지 않는 우상 숭배의 유혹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들이 더 무섭습니다. 이 세상의 돈과 향락을 비롯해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은 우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세상 욕망을 동시에 따르려는 그런 이중적인 태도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더욱 사랑하는 보이지 않는 우상을 멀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죄목은 음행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모압 여인들의 유혹을 받아 모압의 신 바알브올을 숭배하였습니다. 바알브올은 생식과 출산의 신으로 제의식에 음행이 뒤따랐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알브올을 숭배하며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사천 명이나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동성애가 큰 문제입니다. 동성애는 성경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가증한 일이라고 하나님이 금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성애 옹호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개인과 가족과 사회와 국가의 미래를 암울하게 하는 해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 우리는 성적 방종을 조장하는 유해 환경에 너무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요셉 청년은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고 그 자리를 도망침으로 자신의 정결을 지켰습니다. 우리 역시 정결함을 유지하도록 음행으로부터 피하고 도망쳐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의 혼인잔치에 입장하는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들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세 번째 죄목은 주님을 시험하는 것이었습니다. 구 절에서 시험하다라는 말은 어떤 것을 두드려 조사하다라는 뜻이 원문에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십팔 절에 보면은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라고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도 하나님을 의심하고 탐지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다 불뱀에 물리는 재앙을 만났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신실하신 권능을 시험하고자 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우상 숭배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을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시는지를 시험했습니다. 또는 자기가 우상 종교에 빠졌을 경우 자신을 용서하는 자비가 있으신지를 시험했습니다. 사람이 악어 입에 머리를 넣고 안전을 지켜주는지 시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분명한 불신앙입니다. 이러한 불신앙과 불순종은 당연히 하나님의 징벌을 자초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땅히 순종하고 예배할 분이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네 번째 죄목은 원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조그만 불편에도 그들을 인도한 모세에게 불만과 원망을 토로하였습니다. 이러한 원망에 하나님께서는 심판하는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처벌하셨습니다. 특히 고라와 그 일당은 모세를 대항하여 애굽으로 되돌아가려 했기 때문에 일만 사천칠백 명이 염병으로 그 일 때문에 죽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을 불신하고 비난하는 불평과 원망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러한 비난과 불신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이름을 경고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보다 자신의 소원을 앞세울 때가 있습니다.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사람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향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성급한 마음에서 그렇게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급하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급하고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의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이 약해져 주님을 원망하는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지은 죄들을 지적하면서 본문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이런 죄악들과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 자체가 바로 선줄로 생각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죄악으로 혼탁하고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상숭배와 음행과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하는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요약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악을 행하여 당한 일을 거울 삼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숭배의 죄, 음행죄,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원망하는 죄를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하여 오늘 본문이 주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와 은총이 더욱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의 일들을 거울 삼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로 하나님보다 우상시하는 것들이 있다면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 몸을 정결케 하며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원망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